네. 아이고, 또 오셨네요. 네.
안녕하세요.
네.
옆집 아줌마예요.
아이, 네, 어서 오세요.
여기가 그 무엇이든 물어보면 답을 주신다는 곳인가요?
네. 아, 그럼요. 뭐든지 물어보세요.
얼마예요?
아, 그냥 오백 원만 내세요.
오백 원.
<laughs> 네.
아우, 싸다.
<laughs> 음, 음.
저기 혹시 주택 청약 해보셨어요?
주택 청약, 아, 네, 저는 못 해봤어요.
안 해봤죠? 그거 너무너무 억울한 경우가 있던데, 주택 청약에 정말 어, 그 가점을 평생 모으기 위해서 오십이 넘을 때까지 한 번도 청약을 안 한 사람이 있대.
네. 어, 음, 음, 음. 오,
근데 최근에 어, 어, 근데 최근에 그 서울 어디 경기, 아, 경기도인가 보다.
오십이 넘을 때까지 무주택자로? 오, 음, 음,
경기도에 딱 넣었는데 딴 데는 일단 다 떨어졌었고, 아무리 그 무주택자 그 점수를 채워도 안 돼서 다 떨어졌는데 요번에 됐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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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경사났네.
완전.
음. 근데 뭐가 문제지?
근데 너무, 근데 너무 어이없게
어,
자기도 모르던 주택이 있다고 그 다 뭐지?
음, 음, 음.
당첨이 취소가 됐다는 거야.
어떻게 자기도 모를 수가 있을까?
그러니까 그래서 그걸 알, 알,
아, 잠깐만, 이거 누구 사건이야?
어, 어, 내 친구의 아는 사람의 옆집에 사돈 뭐 이런 정도.
신문기사에서 내가 못 봤는데? 아, 아, 어쨌든 진짜로 당신이 아는 사람?
어쨌든 모르는 사람.
어, 오케이. 음.
당신은 모르는 사람. 근데
어, 모르는 게 낫겠다.
음, 어쨌든 몰라.
어, 음,
근데 그분이 왜 집을 모르고 있었냐, 자기가 가, 집을 갖고 있었던 걸 알아보니까 그 시부모님이 자기 남편 젊었을 때 결혼도 하기 전에 그 지방에 전라도 어디래 거기 지방에 조그맣게 집을 하나 사놓은, 사놓은 게 있었다는 거야.
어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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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럼 있는 거네. 음, 음, 음,
근데 왜 몰랐냐면 그 집을 헐고 거기다 상가처럼 작게 지어서 거기서 그 저기 월세를 받으셨다는 거야.
음, 음. 어, 상가를 지어서.
음.
어, 그럼 주택이 아니지?
어, 그리고 상- 그 상가가 있다는 건 이 사람도 알고 있었지.
어, 어, 음, 음,
왜냐하면 그 상가에 대한 세금을 내라고 이제 통지서가 왔으니까.
음, 음, 오케이.
음, 그래서 계속, 아, 나는 상가는 있으나 주택은 없으니까 무주택자 맞지?
어, 어, 어. 무주택이지?
응. 근데 그게 그 시부모님이 용도 변경을 안 하고 그냥
어, 어, 음, 음.
아, 용도 변경?
상가로. 음.
어, 그렇구나.
그렇게 해서 이제 월세를 그 오랜 세월 지났으니까 잊어버리고 계셨던 거고, 여기서도 나는 그냥 상가를 갖고 있으려 했던 거지.
어, 어, 음, 음, 음,
근데 이거 진짜 너무 억울하잖아.
어, 어. 그, 그, 뭐가 억울해?
그리고 어? 나 상, 나 무주택자인데 상가만 갖고 있었던 것 뿐인데, 그리고 나는 상가로 알고 있어서 세금도 다 냈잖아.
뭐가 억울해? 근데, 어,
그럼 그 공무원 잘못한 거 아니야?
아까 당첨됐자, 됐다 그랬잖아.
무효래.
아, 그, 그 당첨된 게 무효라고 통지가 왔다고?
응, 응.
아, 그럼 억울하네. 어,
그러면 이거 공무원 잘못 아니냐고. 왜 상가로 세금을 받을 건 다 받아가고 이제 와서는
어, 공무원이 아니라 이제 그, 저기, 그 아파트를 짓는 것과 관련한 시행사, 시행자, 시행사 아마 그쪽일 텐데, 어쨌든지 간에 그쪽에서 이제 당첨을 통지했다가 그 무효라고 이제 또, 어, 그 번복해서 통지를 받은 거잖아.
아니야? 응, 응, 응. 어, 당신은 유주택자이므로 안 된다고.
아, 아. 원래 이제 입차, 아, 입차가 아니라 미안해. 그 분양 공고를 냈을 때는 무주택자만이 이거를 그, 그, 어, 당첨될 수 있다.
응. 당첨. 아, 청약. 응,
청약될 수 있고, 청약할 수 있고, 또 당첨될 자격이 있다라고 공고를 했겠지.
응,
근데 알고 보니까 속였던 거지, 이 사람이 본의 아니게. 그래서 무효 처리한 건데, 이 경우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. 그, 일단 여기서 무주택자 우선 공급이라는 그 취지가 뭐야? 주택이 없었던 사람, 없는 사람한테 먼저 그 제공해 준다는 취지잖아.
응,
근데 이 사람은 실질적으로는, 형식적으로는 그게 아마 그 신고를 잘못해서 그 옛날에 그 상가를 짓기 전에 있었던 주택이 그대로 건축물 대장에 존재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.
응, 음,
그러니까 그건 이제 그 어, 정정, 건축물대장 정정이나 이런 것들을 안 한 것 같거든.
응.
기존에 있었던 주택에 관한 멸실 신고라든지 이런 거를 안 한 것 같아. 그 시골이니까 가능한 거야.
아, 멸실 신고하고 바꿔?
어, 수- 수도권에서는 거의 불가능한 일인데, 어쨌든 이제 그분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지 간에 지금 이렇게 돼 있는 현황이잖아.
아, 응, 응,
그러니까 이제 이게 주택이 아니라 상가였다라는 거를 입증해야 되지.
응,
첫 번째는 아까 그 상가라는 그 제목으로 세금 무슨 고지를 받았다 했잖아.
어,
자, 거기에 이제 상가라고 인식하고 있는 거야.
응, 응,
과세관청이. 첫 번째는 그 증거가 좋은 증거 같고, 두 번째는 이 조그만 건물이 실제로 이제 상가로 사용되고 있었다는 증거.
응, 응.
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? 그 상인들, 어, 점포주들하고의 그, 저 월세 계약, 임대차 계약이라고 하지?
월세?
그,
월세가 매달 삼십만 원 나오는 게 건물이래. <laughs>
어, <laughs> 아, 미안해.
왜 웃어? 우린 그런 건물도 없는데.
그러니까 점포가 뭐 하나인지 <laughs> 세 개인지 반 개인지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삼십만 원 나온다고 쳐.
응, 응.
그런 그 임차인들하고 어, 체결했던 그 임대차 계약서.
없을 수도 있지 않을까, 시골이면?
아, 만약 없어? 없으면은 그 통장으로 월세를 받았던 증거.
응, 음, 계좌.
그거는 뭐 있겠지. 현금으로 받았나?
응.
어.
<laughs> 그, 그러게.
<laughs> 어, 어쨌든 그런 계좌 내역.
응,
그 다음에 그 이제 그 어, 건물에 대해서 사진 찍은 뭐 증거가 있다.
어, 음, 음, 음,
임차인들이 찍었든 아니면 이 집주인이 찍었든 그 상가주인이 찍었든 그 뭐 오래전부터 최소한 몇 년 전부터 그게 상가로서 쓰이고 있었다라는 그러한 사진 같은 것들, 아, 아니면은 뭐 기타 어쨌든 뭐 여기에 사업자 등록도 안 돼 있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사업자 등록이 돼 있었다라면은 임차인이 그러한 증거들, 어, 이러한 것들을 합쳐가지고 입증을 해야 돼.
음, 음, 음. 어디다가?
지금으로서는 이제 그 시행사 있지. 시행사가 당첨을 무효라고 판단한 거니까 그 사람을 상대로 해서 아니야, 네가 했었던 당첨 그 취소는 그게 무효야 라는 그러한 소송을 걸 수가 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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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시행사를 상대로 하는 거야?
시행사를 상대로 일단 해야 될 것 같아.
음, 음.
그래서 시행사를 상대로 해서 네가 그 내렸던, 나한테 통지했었던 당첨 무효, 어, 취소, 취소는 무효라는 소송을 제기하거나 아니면 내가 분양을 받은 자, 수분양자 지위, 지, 아, 아니, 미안해. <laughs> 지위가 아니라 수분양자 지위 확인 소송, 이러한 것들을 제기해서 승소를 하면 문제가 없겠지?
지휘해요. 어, 어.
왜 그러게?
근데, 어?
왜 그렇게? 근데 이미 다, 다 이제, 음, 준공되고 뭐 아파트 다 나눠주고 이 사람이 당첨받았던 것도 나눠주면 끝일 거 아니야.
승소, 그냥 끝났어. 응. 그렇지, 방이, 아, 집이 없으면.
어, 이 사람이 그러면 들어갈 집이 없을 수도 있잖아.
근데, 아니, 그리고 소송이 막 몇 달씩, 일 년씩 걸려도 이기기만 하면 돼?
소송에 이기면 뭐해? 일 년 전. 아, 그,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를 대비해서, 어, 커다란 이제 재개발 사업을 할 때는, 어, 전체 세대수 중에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사이 그 세대수만큼 아파트를 남겨놔.
응, 응, 응.
이건 이제 그 보류지라고 그, 이 부르는데, 보류지 하니까 땅 같지만은 여기서는 아파트야.
아, 응, 응,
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천 세대 다 전체가 그러면은 한 이삼십 세대가 남겨져 있는 거야.
응, 응. 오, 분양 안 하고?
이렇게 왜 본의 아니게 소송이 생길 수가 있잖아. 분양 안 하고.
아,
그럼 이제 그러한 문제가 있는 경우에 남겨놨다가 줄 수가 있, 있어.
응,
그렇기 때문에 소송하는 게 의미가 있지.
음, 그러네.
당신 친구한테 얼른 전화해줘. 음.
오, 알았어, 알았어. Thank you, thank you.
<laughs> 어, 그래.
Bye bye.
빨리빨리 전화해.
안녕.
어, 전화.